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트리머 김설환입니다. 도전균열 오십사 회차 수도사네요. 들어가 보죠. 세팅 일천 보인다. 아, 일천이네요. 정전기네요. 윙킴라우, 그 다음에 살각기 가서 있고, 진격타를 사용해야 공격력이 올라가고, 쓰잘, 쓰잘데기 없는 거네요 이거. 그 다음에 윙킴라우, 범피, 기본 공격 천둥주먹과, 예, 기본 공격 천둥주먹과 나머지에 대한, 어, 버프. 음, 휘머리는 한 번만 켜주면 되고, 그 다음에 몸 모아가지고 이 기본 공격으로 짜자자자 때리면 되거든요. 집자 발동이 해야 되고, 집자가 그 하나가 이제 그 용오름이 소모 스킬이라, 예, 집자 발동하는데, 그죠? 이 세트 보면 알죠? 자원 생성과 자원 소모, 그죠? 이게 생성이고 이게 소모예요. 그러니까 이게 두 개를 번갈아 가면 집자가 발동을 하면서 이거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그죠? 보겠죠? 나머지는 크게 그냥 버프. 이동할 때 진경타 쓰고 휘머리 유지, 그 다음에 쿨 돌아오는 데를 한 번씩 써주고, 아프면은 한 번씩 눌러주고. 뭐 구원의 진화 같은 경우에는, 어, 좀 번거로우면 마우스 우측, 예, 삼천이백 정도 해주면 돼요. 신경 크게 안 써도 돼요. 그럼 삼천이백 넣어주고 벗은 그냥 한 번씩 눌러주면 되고, 나머지 이동 그 다음에 하면 돼요. 알았죠? 갑시다.
조금 더 기다리죠.
이 번은 누르면 되겠네, 그죠? 이 번을 공격하고 모으고 모으고 휘머리는 유지하고 갑시다. 도전! 몸은 좋으네요.
아직 안 됐군요.
아, 좀 빡실 수도 있겠는데, 저거 쳐보자, 쳐보자 여러분들.
폭풍이 내리친다.
전설열열라마님 추천 감사합니다. 앙 개꿀이잖아.
공격.
준비되지 않았어.
와, 이거 성치, 덩치라 졸라 아프네. 네임드만 따고 다녀도 되긴 돼요. 예.
공격이 충분치 않아. 네 힘 안 된다. 난 넌 패배했다. 아직 안 되겠다. 이 칼의 분노를 느껴.
마우스로 찍으세요. 마우스로 포인트를. 그냥 따박따박 그냥 잡고 가면 크게 어렵지는 않겠네요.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 또 어렵겠는데요. 비룡이 없으니 답답하긴 하네.
강보람 S님 추천 감사합니다. 앙 개꿀이잖아.
내가 답답하다고 느끼면은 <laughs> 우리 유저분들 더, 더 답답한 거야.
네 약점이 보인다.
나 원래 일천은 했으니까는 오랜만에 하긴 하는데 재밌기는 하네요.
신들께서 내 몸을 빌어 공격하신다.
보스만 따고 가야겠네. 포인트마다 보스만 따세요.
준비되지 않았어.
경험치를 안 줘가지고 얘는 암만 잡아야.
이게 이렇게 공략하면 시간만, 시간, 시간 들어가죠, 그죠? 네, 이 네임드 잡아야 돼. 네임드 포인트 잘 기억하시고 이동하세요. 어쩔 수 없네. 속도 먹고 쭉 이동하고 그냥 해야 되겠네.
조금 더 기다리지. 공력이
아하, 이거 씨. 개체수가 많으니까 좀 잡아주고.
아직 안 되겠.
그냥 이번 스킬 같은 경우에는 꾹 누르고 있으면 돼.
제대로 들어가지 않았어.
자, 길 외우세요, 이렇게. 동굴. 아, 좀 빡실 수가 있겠는데?
아직 안 되겠.
부지런히 해야 되겠네, 이거.
공력이
예, 네임드 포인트만 따고선 이동하고 이동하고 해야 되겠네요, 이거. 후다닥 후다닥 안 하면 시간이 쫓기겠는데. 그리고 확실히 집자 발동을 해줘야 딜이 쫙 쫙 들어가요. 그냥 기본 평타 쓰고 뭐 그 진격타를 써주면 어차피 이것도 저거 되기 때문에 발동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리지.
용으로하고 다 되네.
네 약점이 보인다.
일단 집자 발동을 시켜가지고 해야 되겠네요. 아, 다음 앱도 좋고.
하필이면 뿔없니네. 보스도 시, 보스는 쉽게 잡을 거야 아마. 집자만 발동시켜주면. 회동까지 있어서 범피. 아, 답답하네 이거. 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임드 컷만 한번 다시 도전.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공격이 필요해.
예, 엠병 아이씨.
기다리지.
길이 여기 밑에 있거든요. 능력 먹고 위아래로 조져야 되겠네.
네 약점이 보인다.
어. 능력 먹고 위아래 먹고 이렇게 해야 되겠네.
아직 안 되겠. 네 힘 안 된다.
여기 능력 먹고 그 파랑이 잡고 노랑이 잡고 그냥 쭉. 그래도, 그래도 지금 시간이 모자라잖아, 그지?
본부는 충분해.
박쥐 클릭해주고. 박쥐 박쥐 박쥐.
네 약점이 보인다.
징역도 한 번씩 계속 눌러주고 용어를 쳐주고
아직 안 되겠.
먹고 가고 다 버려버려. 다 살살 잡아주고.
이 루트가 있어가지고 딱 루트대로 해야 돼 이거. 진격타로 용어 저기 봐 사설 닿으면 졸라 아프니까 살살 피해, 살살 피해주고 마우스 찍어주고 점사 진격타를 한 번씩 눌러주세요.
준비되지 않았어. 영원의 물결아, 부서지거라.
진격타를 툭 툭 툭 눌러주세요.
공력이 필요해.
속도 먹고 뛰고 속도 먹고 졸라 뛰세요. 경험치 벌어야 되니까. 요 루트대로 해야 돼. 이게 비라 잡고 진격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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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어로 진격타 영어로 진격타 먹고 째고.
아직 안 되겠.
아, 위지 위, 위 좌측이지. 보호 먹고 현사 잡고 진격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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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자, 째고
제대로 들어가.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우측에 우측
공력이 부족해.
저기 노랑이 잡고
아직 안 되겠다.
진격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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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진격타 먹고 째고 위에 또 있죠 바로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진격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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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먹고 째고.
조금 기다려.
자, 다음 방 쭉 올라가면 그죠? 노란색 또 있죠? 쭉 올라가고 널뛰기 또 건너뛰고
아직 안 되겠다.
심어리 켜주고 다시 진격타
넌 패배했다.
진격타 진격타 먹고 하고, 파랑이 잡고 노랑이 잡고 파랑이 잡고, 또 진격타, 용얼음, 진격타, 용얼음, 진격타. 점사를 해주세요. 마우스 갖다가 내가 잡을 보스들 아 원먼데 다 쳐버리니까. 다시 풀라방 진격타.
제대로 들어갔어.
자, 먹고 빠지고 바로 빠져주고 빠지고 다음 방. 갓도가니 하나 안 나오지? 진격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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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진격타, 진격타. 사 층에 바로 앞에 어, 두 부대네. 진격타, 진격타, 진격타. 어? 아씨, 괜찮아요.
기다려.
진격타. 시머리 꺼졌네. 앞에 파랑이 잡으면 되겠는데? 자, 이거 먹어주고. 아이씨,
조금 더 기다려.
보스 삼십 점 되겠지 뭐. 자, 진격타, 진격타. 아, 진격타 너무 난사해버렸네. 자, 우리 여러분 토, 토 나오겠는데 이거? 어? 우리 여러분 토 나오겠어. 와, 일 초 남고 깨고 시, 실합니까 이거? 뭐 드라마야? 와, 씨. 야, 우리 여러분들 이거 어렵겠는데? 같이 해, 같이 이거. 같이 하면 좀 틀릴 거야. 아, 야, 이거 쌀벌하네 도전 균열. 딱 본지도 욕, 얘네도 욕 먹겠는데 또. 졸라 어렵게 해놔가지고. 다시 한번 세팅 한번 보자. 아, 비룡이라도 하나 넣어주면 얼마나 좋아. 아, 그냥 샌능 주먹 껴주고. 아, 나 씨, 진짜 씨.
그 네임드만, 어, 네임드 위치에 있는 것만 따박따박따박 깨고, 처음 부분에 가서 잡고 능력 먹고 파랑이 그 아래 노랑이 좀 가서 또 잡고 클리어. 속도 먹고 쭉 달리고 잡고 잡고 잡고, 그죠? 그거 막 루트만 외워서 루트만 외워가지고 바로 하시면 바로 될 것 같습니다. 같이 하세요, 같이. 도전균열 누르면 쪼르르 일막 이막 삼막 사막 오막 이렇게 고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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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시 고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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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대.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게 앞으로 기다.
한치 앞도 앞을 모르는 게 세상살이겠지요.